부모 없이 자랐거나 탈북해 넘어온 청년들은 의무 복무 면제 대상인데요. 그러나 병무청이 이들도 군대에 보내는 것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논란입니다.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병무청으로부터 제출받아 공개한 고아 및 탈북주민 병역제도 발전 방향 연구 정책연구보고서에는 고아나 탈북 청년군 의무복무가 필요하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해당 보고서는 병무청이 재작년 외부 연구자들의 의뢰에 작성된 것인데요. 보고서는 저출산으로 촉발된 인구 절벽으로 인해 병역 가용 자원이 감소했다. 며 이런 상황에서 언제까지 고아 및 탈북 주민을 현재처럼 병역 감면을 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상비 병력과 부대 수가 축소되면서 전투력 약화에 대한 우려가 나온다. 특히 북한은 경제난에도 불구하고 재래식 전력의 현대화와 핵무기 고도화 등을 추진하고 있다. 며 따라서 병역 의무를 부과할 수 있는 대상자의 발굴을 확대해 전력 강화를 추진할 필요가 있고 고아 및 탈북 주민의 병역 의무 이행도 일부 검토가 필요하다. 고했습니다. 보고서는 고아 및 탈북 주민의 병역 의무 이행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병역 의무 이행의 공정성, 형평성 유지, 고아 및 탈북 주민 사회적 통합에 기여, 자유의 가치와 소중함에 대한 인식 공유, 고아 및 탈북 주민의 사회성 함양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저출산으로 인해 군대 병력이 줄어들면 고아 징집 대신 여자도 이제 군대를 가야 하는 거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허경영은 이러한 사태를 미리 내다보고 모병제라는 제도를 이십 년 전 미리 제시했는데 무슨 말을 했는지 들어보도록 할까요?
옛날에는 군대가 인권 침해가 심했지, 빠따 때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최근에는 내가 군대 생활을 뭐 안 해봤지만 많이 많이 민주화됐지. 근데 어떤 조직 단체든 군대가 아니라도 어떤 단체든 조직 사회는 그 젊은이들이 있는 데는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철저히 인권 위주로 이제 내가 대통령이 됐을 때는 모병제니까 군대에서 집단 생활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달라지죠. 어, 개인 위주로 되고 단결은 되지만은 화이부동, 서로 나이 다르고 다 달라. 지금처럼 뭐 이십 대가 쭉 있는 게 아니야.
네.
칠십 대도 육십 대도 있고 막 섞여 있어. 모병제니까. 사회에서 뭐 하다가 잘 안 되면 군대 갈 수 있고 네. 오십, 육십에 들어올 수도 있고 네. 군인 연령대가 막 뒤죽박죽 섞이기 때문에 그런 큰 문제점이 없어요. 네. 나이 많은 사람들이 통제할 거 아니야. 그리고 군대 문화는 점점 요새는 폭력이나 이런 게 없어지고 군대 문화는 좋아지는데 모병제로 가는 게 답이야.
네.
내가 제일 먼저 삼십 년 전에 모병제 하겠다 했더니 또 따라하잖아.
네. 네, 맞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허경영의 모병제로 선진병영은 만들고 복지도 좋게 하는 그런 정책이 어서 빨리 실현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